국립현대미술관 제공, 서울 는 연합뉴스, 이정현 기자는 배우 한혜진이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주관하는 소장품 특별전 균열, 세상을 향한 눈, 영혼을 향한 시선, 전시 오디오 가이드의 목소리 재능기부를 했다고 소속사 지킴엔터테인먼트가 십구일 밝혔다. 한혜진은 제 목소리를 통해 전시의 이해를 도울 수 있다는 것은 반갑고 기쁘다. 저도 예술에 참여하고 도움을 드릴 수 있어서 감사하다 고 말했다. 이천십칠 년에 이어 올해도 개최되는 균열, 전은 국립현대미술관이 소장한 주요 작가 작품을 통해 이십 세기 이후 한국 근현대미술을 새로운 관점에서 조망하는 자리다. 내년 구월 이십이일까지 국립현대미술관 과천 제삼 사 전시실과 회랑에서 개최되며 한혜진의 가이드 투어는 국립현대미술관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에서 만난다. lisa 골뱅이 yna 점 co 점 kr 이천십팔 년 구월 십구일 열한 시 십일 분 송고.